미국산 털게. 미국산이 아닐지도 몰라. 러시아산일 수도 있어요. 설마. 갔다 이제. 어, 내가 봤을 때는 <laughs> 왔다, 끝났다 이제. 어, 뭐야! 오, 쌍에픽! 아니 이럴수가. 털게가 여기서 그 갑자기 뭐죠? 황금 신발하고 이거 뭐야 또 코너치야 또? 이걸 애매하게 메탈라인으로 나오면 좀 느낌 이상해지는데. 와, 이걸 또 애매하게 여기서 메탈라인 먹으면서, 아니 이걸 또 털게가 살아납니다. 와, 털게 발악한다. 와, 이거 쌍에픽으로 메탈라인까지 먹어놨네. 똥 묻으면 무서웠겠다. 어, 똥은 안 묻었네요. 아니 이거 살아난단 말이야? 메탈라인 나왔습니다. <laughs> 아, 털게 죽고 싶지 않았어요. 발악했거든요. 털아. 어. 아니 이거 살아난단 말이야 막판에. 그것도 쌍, 쌍에픽으로? 아니 만약에 저게 근데 못 끼는 거였으면 아이 그냥 안해 이럴려 했었는데 심지어 깰 수도 있는 거야. 구멍? 저거 오늘 저거 뚫어가지고 그 사령이나 두 개 뚫어놔갖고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와! 뭐야? 검인데? 마창인데? 아, 아바도니안 스크림. 갑자기 살아나네? 뭐지? 털게, 털게 살아난다. 아바도니안 스크림. 넨클 뜨면 이제 아바타 사주는 거죠. 넨클 뜨면 아바타 사주는 거야. 아바타 사주고, 어, 날아오르는 거죠. 털게야, 오늘만 생각해라. 진짜 오늘밖에 없다. 답은. 냉동인간이야, 이제 오늘부터 안 나오면. 어! 털게 부활! 아니 이게 말도 안 되는, 아니 털, 털게야! 와, 털게 떡상한 거 보소. 헐. 아니 이게 말도 안 되는, 와!
와, 털게 진화했어! 일단 괜찮아요, 저거는. 반짝이 없는 캐릭보다 지금, 아, 있는 캐릭보다 없는 캐릭 찾는 게 더 힘들어. 내, 내 계정은 지금. 그래서 딱히 찜이 안 해놔도 돼요. 아, 파울! 이야, 딱, 야, 씨. 털게 오늘 장난 없는데? 파울, 뭐, 쓰진 못합니다만은. 음, 아바타 하나 구매해줘야겠다. 아, 오늘 또 루키카드 한 장 팔아야 되네. 아, 그랬던 것 같아요, 아마. 제가 기억하기론 그래. 아니, 털게가 진짜 떡상을 이렇게 한단 말이야? 뭐야, 너 패왕 아니라고. 실, 실화냐? 아니, 아니, 너, 너는, 너는 패왕이 아니야. 그림자 유랑가 나왔습니다. 뭔 파울도 나오고 그림자 유랑가도 나오고. 털게가 뭐냐고요? 털게는 실제 있는 이 개 이름이에요. 지금 털게, 아니 털게란다. 이게 뭐야? 얘 염황, 염황 자체에도 지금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게 있는 걸로 알거든요? 아, 뭐야 저거! 아, 이거 뭐지? 건틀릿인가 이거? 아니 오늘 격투 감옥이 실화냐? 아니, 아니 격투 감옥이가 계속 나와. 이게 건틀릿이죠 이거는. 맹호연한장 건틀릿. 지금 뭐 건글 두 개에다가 지금 건틀릿 하나에다가 넨, 넨 클러스터 해가지고 너클 하나에다가 지금, 아니 무슨 이게, 이게 무슨 경우야 지금? 격가빔인데 여기 철산 십산 완전? 어, 아무개미가 딘 호크모트를 먹, 먹고 지금 털게가 지금 몇 판 돌리지도 않았는데, 어, 몇 판 돌리지도 않았는데 지금 벌써 넨 클러스터를 먹었어요. 아, 월광검. 오, 잘 나온대 여기? 월광검 나왔습니다. 잘 나온다 여기. 오, 사용은 못하는데. 월광검 안 써. 오에픽이네요 지금 현재. 털게 하드캐리 지림 지금. 오백 장 돌았는데, 오백 장 돌았는데 지금, 어, 오백, 오백 장 돌았는데, 오에픽. 와! 아니, 이것은, 아니, 이것은 간면?
간면, 간면 나왔는데 안 뚫려 있잖아. 가, 간면? 아, 이거 아무 게임 뚫어줬었는데. 아, 아, 윽, 객. 간다! 개구리 발사! 와! 어? 메탈라인 그리브? 아니, 메탈이 이셋이야! 아니, 메탈라인이 두 개야, 벌써! 아, 이러면 찜빔 변경해야 되는데. 아, 이거 불포할라 했더니만. 아, 캐릭이 짱 세. 아, 인파랑, 인파보다 센 것 같아. 아, 똥템! 만화의 서약 하이. 뭐, 마법모양 좋으니까요. 이거 아까도 나오지 않았나? 아, 이거 아까도 나온 거 아니야? 오예, 물마크 이빠이. 몇 퍼센트까지 오르지? 십오 퍼센트까지. 오. 해야지. 분명히 마봉 둘둘이었는데. 아니야, 그 메탈라인 벨트 하나 있었네, 벨트. 갑자기 개 좋아졌어. 털게 이거 끝나고 아바타 사줘야겠다. 오, 아, 신발! 페다슈? 페다슈 나왔습니다. 마지막까지 털게. 야, 힘냈다. 페다슈? 속강 이십에다가. 어, 이거는 물마크 때문에 메탈 써야겠다. 아, 둥근이 형이 누구죠? 아, 동근이 형. 그렇지! 역시나 이강 안 쓰자마자. 뭐야? 근데 뭐지? 아, 건, 얘, 얘 어제부터, 아니, 그 화요일부터 이렇게 격투 무기가 이렇게 많이 나. 어? 뭐야? 실화냐?
뭐야? 어, 이제 이거, 이거 쓰다가 수리비 다 되면은 요걸로 바꿔야겠다. 게이드. 뭐니뭐니 해도 그 캐릭에 무기가 있느냐 없느냐가 굉장히 커요. 뭐 예정으로도 키워도 되겠지만서도 부캐를 육성할 때 뭐야 저거? 십자가인 줄 알았으나 총검출 중검이네요. Celestial Pressure. 어디서 십자가인 척하고 있어. 그래서 중검입니다. 이거 구십 자 더 진짜 안 나온다. 데몬, 데몬스 콘체르토였나?